친구가 놀러와서 엽떡을 시켰어요. 안 매운맛으로 시켰고 치즈 추가, 그다음 소세지 추가 이런 거 했고 당면 추가했는데 여기 당면도 추가했더니 이렇게 줬습니다. 순대도 오랜만에 먹고 싶어서 순대, 그다음 이거 튀김은 집에 있어서 에어프라이기로 구웠고 제가 후다닥 계란찜도 했습니다. 이 계란은 구운 계란이에요. 단무지도 하나 더 챙겨주셨어요. 서핑쿨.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민경아 맛있게 먹어.
어,
<laughs> 먹자.
민망하다.
<laughs> 먹어 먹어.
먹으면 이거 여기다 넣는다?
넣어서 비벼. 그거 내가 이것도 가져올게, 집게. 그리고 이거 국자로 국물 같은 거 퍼서 갖다 먹어. 이렇게 해서.
맛있겠다.
맛있겠다. 민경아, 맛있겠다.
어, <laughs> 그니까.
얼마만이야? 나 엽떡 진짜 오랜만이야.
나 엽떡 나 몇 년 만에 먹는 거야.
야, 어디 퍼가. 나도야, 나 진짜 오랜만이야. 난 서핑쿨을 먹어야지.
완전 맛있겠다. 아, Tteokbokki 한국의 맛.
너 오뎅 좋아하나? Tteokbokki 아니 오뎅?
나 Tteokbokki 오뎅 그냥 평범?
평범?
어, 싫어하지도 않고 좋아하지도 않고 평범.
나는 오뎅, Tteokbokki 안에 들어간 오뎅은 별로 잘 안 먹어.
아,
근데 반반으로 시켰어. 그리고 떡을 조금 더 추가했어.
많이 시켰네, 그러면. 1인분이 아니네, 그러면.
조금 더 시켰어. 맛있겠다.
이거 어떡해. 안 들었어.
잘 퍼가. 치즈 때문에 그렇지. 퍼줄게. 면을 좀 덜어가.
어, 면을 가져갈게. 처음에 먹어야 돼.
먹어. 뿌니까. 맛있겠다. 엽떡 먹고 싶었어. 이게 떡볶이는 사실 남자들이 별로 좋아하는 음식은 아니잖아.
응, 응.
여자들 때문에 먹지. 그러니까 오빠랑 있을 때는 거의 치킨 시켜 먹거든?
어. 아, 진짜?
그래서.
옛날에 데이트할 땐 먹었지, Tteokbokki. 응.
근데 이제 뭐 시켜 먹자 할 때는 떡볶이는 절대 안 나와.
아, 진짜?
<laughs> 어.
하긴 우리 오빠도 보면은 야, 뭐야, 이건 집에 있던 거야?
응, 엄마가 해줬어.
음,
우리 집에서 농사지은 고구마야.
음.
음, 음. 소금 갖다 줄게. <laughs> 음.
되게 잘해놨다, 진짜.
깔끔하지? 어.
이사 가려고 할 때 고민되긴 하겠다, 진짜.
여기 커튼도 원래 흰색만 했었어. 내가 들어올 때가 봄이었으니까.
응.
방에 있는 커튼 이따가 봐봐. 저기 오빠가 <laughs> 여기서 걸어놨던 커튼인데 나 진짜 깜짝 놀라서 제가 그래?
우리 오빠는 커튼도 없어. 어, 어,
어디서 이렇게 촌스러운 커튼을 구했냐고. 그때는 촌스럽단 말은 안 했는데 나중에 말했지.
어, 어, 어.
그랬더니 자기 이거 비싸게 주고 산 거래.
응. 그리고 되게 막 이상한 거 남자들 보면 막 금박으로 된 거 비싼 거 막.
어. 음. 음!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저건 꼭 버리고 싶다고.
응.
그랬더니 아, 비싸게 주고 사서 버리긴 좀 그렇대. <laughs> 그래서 저쪽 방에 암막 커튼용으로 쓰고 있어. 그냥 근데 뭔가 관심은 있구나.
드론기만 열심히 써.
그런 주방.
응, 관심이 있고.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막 결혼하면은 저런 거 다 버려야겠다고 막 다 당근에 팔던지 하자 그랬더니 안 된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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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절대 팔 수 없대. 그 광파 오븐은 꼭 있어야 이제 뭐를 맛있게 먹고 막 이러는 거지.
저거 에어프라이기로 사라 그래. 에어프라이기가 깔끔해. 저거. 응.
에어프라이기도 있어.
응. 어, 진짜?
다 있어, 다 있어.
나는 에어프라이기랑 오븐이랑, 응, 그거만 있지.
응. 응. 난 그래서 내가 결혼할 때 큰 오븐을 하나 사려고.
전자레인지. 응, 오븐을 사.
그러니까 베이킹 하는 용으로. 어, 어, 어.
맞아. 베이킹도 하고, 음,
그래도 또 내가 이 집에서 살면 어떻게 꾸밀지 결정을 했다고 다 설명을 해줬더니 기분이 좋은가 봐.
응, 좋아하지.
어.
응, 좋아하지. 이제 여자 손을 거치면 어떻게 변하는지 보면 이제 깜짝 놀라겠지.
그 전에 우리 집에 와가지고 아, 이렇게 하고 사는 거야. 나랑 비슷하네. 이러고. 지금 엄청난 난제가.